아, 형 해야지. 어, 형, 아, 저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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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이거는 좀.
아니 왜 자객이 왔죠?
맥주 같이 따르기 대회 일 위 했던 거. 형, 이거 일 위 한 작품이에요. 맥주 같이 따르기 대회 일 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그때 나 앉았던 커피숍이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에 왔습니다. 왜? Why? 통닭 먹으러요. 구도로 떡볶이도 먹어요 하는데 구도로 떡볶이도 있어? 아, 형님 기다리다가 심장 터질 것 같습니다. 인천 김인호 형님이 구도로 통닭 대표 아니십니까? 맞죠? 곧 갈게요 대표님. 주변 좀 보여달라고? 주변 사람 별로 없어요 오늘은. 예. 아, 이거 별로 없는 거야 얘들아. 아니요, 이제는 즐겨요 여러분들. 맞아, 어쩌겠어, 즐겨야지. 이제 갈까? 아, 저기구나. 오늘 제가 온 곳은 여러분들 바로 인천에서 가장 핫하다는 바로 이곳을 갈 것입니다 여러분들. 구도로 통닭. 아니, 저번에 인천에 왔을 때도 여기 통닭이 진짜 맛있다 그러더라고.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혹시 인천 김인호 형님이십니까? 나랑 닮았는데 진짜로? 어, 잘생기셨다. 와, 분위기 좋다. 되게 시끄러운 분위기도 아니고, 맞죠 여러분들? 이 층 갔다가 메뉴를 한번 시켜볼까? 이 층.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감, 감사합니다. 어, 다 통닭 드시네. 여기도 통닭, 여기도 통닭, 여기도 통닭. 통닭 맛집이구만.
저 축구 치치에서 봤었어요.
어. 어?
축구 치치에서 봤었어요.
축구 치치에서 왔다고?
네.
방송 없을 때?
네.
걔 뭐 했어 축구? 걔 헌팅했어 안 했어?
그건 저도 모르겠어요.
걔 여자랑 술 먹었어 안 먹었어?
그건 저도 모르겠는데 제가 축구 맞냐고 하니까 아니라고 하던데요.
음. <laughs> 뭐라 그러면서 아니라 그랬어?
축구 아니에요. 일단 아니래요. 아니래요.
월클병 걸렸네 축구 이 새끼. 여기 구도로 통닭이 그렇게 맛있다고 하는데 닭 안에 있는 밥이 기대되긴 하네요 여러분들.
맞아요.
어?
<laughs> 네.
축구랑 인생 네컷 찍었다고?
찍자 했어요.
아 진짜로? 축구랑 같이 술 먹었지 너네?
술을 안 먹었어요.
얘들아 맛있게 먹어. 이제 또 올게. 축구에 대한 폭로 좋았다. 어, 어 여기는 주문을 이런 식으로 티오더 해놔더라고 요즘에. 약간 세련된 곳이면은 다 이런 걸로 돼 있더라고. 이거 시킬까? 메뉴 추천받을까? 대표님 혹시 여기 약간 좀 추천해 주실 만한 메뉴 있나요?
일단은 저희 구도로 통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반마리도 많이 있죠.
오, 반마리가 되네.
왜냐면 이제 한 마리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네, 반마리가 많이 이제 찾고요, 여자분들이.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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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오, 반마리 팔천구백 원. 오, 진짜 싸.
네, 양념 반 치즈 반 이게 제일 많이 나가요.
오, 제일 많이 나가는 거는.
네, 저 치즈가 엄청 유명하거든요. 제일 진짜 비싼 치즈를 써요, 저희가 실제로.
음. 아, 아, 떡볶이도 맛있다 그러는데 사람들이?
대표적인 게 통닭이 있지만 떡볶이, 그다음에 삼겹살.
어? 와, 뭐야? 와, 삼겹살도 있네.
이제
이거랑 떡볶이. 아, 몸.
이거는 이제 옛날 학교에서 먹던 맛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매콤한 이제 부산 국제시장 떡볶이 스타일. 형님은 이제 나이가 있으시니까 그 추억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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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어, 옛날 추억의 맛으로 간다. 와, 이거 고르기 너무 어렵다. 그래, 대표님 추천.
저는 파삼겹 많이 먹습니다.
파삼겹, 적은 파삼겹으로.
그냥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반마리로 해드릴게요.
오, 우와, 오, 좋아요. 어, 센스. 맞아, 혼자 먹기 힘들지. 얘들아, 빨리 통닭 먹으러 와. 앞에서 밖에서 그러지 말고 빨리. 지금 거의 뭐 만석 같은데요? 아, 배고픈데. 아, 저 지금 빵끼 먹었거든요? 배가 몹시 고픕니다. 첫 끼 구도로에서 든든하게 먹자고. 아, 맥주 한 잔 진짜 시원하게 먹고 싶은데.
소맥하고 오기 전에 살얼음 맥주.
살얼음 맥주. 오우, 역시 잘생긴 사람들이 센스가 좋아. 어, 어 미모의 알바분께서 직접, 원래 직접 해주세요?
아니요.
어, 어, 아니, 어, 마, 만드는 방법. 아니, 근데 알바생분 되게 미인이셔.
아니요, 아니요. 저 이거 따라드리고 이제 퇴근입니다.
아, 왜 퇴근하세요?
저 원래 오늘 여기 쉬는 날인데 잠깐 한 시간.
아, 진짜로? 이거 다른 바로 퇴근한다고요?
네.
퇴근하고 바로 이쪽으로 오시죠. <laughs> 아, 농담, 농담. 일 끝나면 즐거워 서야지. 감사합니다. 네. 네. 어, 벌써 나왔어, 안주가. 야, 야무지네. 이게 대표님 추천, 그리고 이게 옛날 떡볶이. 겉으로만 봐도 되게 야들야들한 게 맛있어 보이긴 한다. 아, 통닭은 언제 나와? 통닭이 제일 기대되는데?
한번 동영상, 동영상 저 팬인데 지원아 아프리카 보고 있었어요.
동영상 어, 어떻게 찍어, 동영상? 지원아 사랑해? 지원이를 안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한다 말하지? 어, 지, 아, 뭐라고 뭐라고? 지원, 지원아 사랑해, 안녕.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어, 잠, 잠시 알바씨? 잠시만요. 오 분만 저랑 같이 시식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아, 네.
바쁘신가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야, 닭 봐봐, 닭. 아.
안에 팥도 들어가 있어서 누룽지가 들어가 있어요.
밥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안에? 야, 센스 좋네. 아. 오. 알바씨 몇 살이세요?
같아요?
스물두 살.
아, 스물두 살, 스무 살.
스무 살이라고? 아, 미안하다. 나보다 한창 어리구나. 알겠어. 다음에 또 보자. 스무 살이면은 어.
왜요?
어? 아니 그냥. 안녕, 고마워. 오늘 반가웠어. 음, 음. 와, 이게 바로 구도로 통닭의 여러분들 메인 메뉴. 양념 반 치즈 반인가? 비주얼 미쳤다. 어? 승배야.
아, 형님 안녕하십니까.
아, 승배야. 아, 어쩐 일이야 근데?
아, 형, 형이 또 이제 또 서울이랑 부평까지 오셨다 했는데 제가 또 안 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어? 어. 음. 아, 그치.
안녕하세요. 아, 예, 볶음밥 왔습니다.
치즈가 미친 듯이 늘어날 겁니다, 형님. 우와, 아 잠깐만. 치즈가 어디가, 치즈가 내 키보다 더 늘어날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실화야? 지금 먹어볼게. 일단 이 치즈, 미친 듯이 늘어난 치즈. 와.
끊어지지가 않는데요, 형님?
안 끊어져. 와.
끊이지가 않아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게. 맞아요, 형님? <laughs>
아니, 왜 구도로 통닭 구도로 통닭 하는지 알겠네. 맛있네. 치즈가 살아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닭이 되게 담백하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야, 이제 오늘 술 안 먹으려고 했거든, 얘들아. 먹어야겠다, 이거. 짠!
짠. 어우.
아, 떡볶이 일단 떡볶이. 아씨, 배고파. 밥 안 먹고 왔단 말이야.
형, 아까는 이제 닭다리 드셨으니까 이번엔 날개 쪽 하나 좀 드려도 괜찮을까요, 형님?
아니, 닭다리 줘.
닭다리.
<laughs> 어.
<laughs> 예.
아! 아, 미안하다, 흥비야. 너 닭다리 안 먹었구나. 아, 미안, 미안.
아, 형, 저, 저는 원래 날개를 좀 좋아해가지고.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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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닭다리는 혼자 두 개 먹으면은 그거는 개라고 들어가지고.
형, 그래도 눈치가 빠르셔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절대 눈치 준 거 아니에요, 여러분.
두 개 먹을 뻔했네.
아, 형.
일단 양념 맛 한번 먹어볼게요.
저도 그냥 한번 한 입.
와, 야, 근데 진짜 맛있는데? 퍽살인데 엄청 부드러워. 촉촉해요, 촉촉해. 그리고 여기는 통닭 안에 또 밥이 들어있대요. 이렇게 누룽지 밥 보여요, 형들?
이게 진짜 메인이거든요.
이게, 이게 그렇게 맛있다던데? 안녕? 확실하네. 이거, 이거 치킨집으로만 해도 잘 되겠다.
그래서 진짜 배달시킨 사람도 많아요. 아, 포장, 배달 포장 다 됩니다, 형님.
배달도 돼, 여기?
예, 배달 포장이 다 돼서
아, 와.
진짜 좀 저도 진짜 자주 시켜 먹어서. 예.
음, 좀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이 파채 삼겹도 대표님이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파를 해가지고. 야, 일부러 오늘 누구 불렀지?
네. <laughs>
어? 야, 왜 이렇게 맛있어? 백종원 형님 불렀네. 아니야? 아니, 이게 술집에서 나올 퀄리티가 아닌데?
대표님이 딱 진짜 맛있는 것만 딱 시켰네요.
이거 그냥 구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장작이나 뭐 숯불로 구운 거야. 그래야지 이 맛이 나와.
시킨 지 꽤 됐잖아요. 근데도 아직도 좀 야들야들하면서 진짜 맛있어요. 부드럽고. 원래 좀 굳으면 퍽퍽하잖아요. 전혀 그러지가 않아요.
전혀 그런 느낌이 아예 없어.
예. 음.
아, 맛있다. 대표님, 이거 파채 삼겹 있잖아요.
네네.
뭘로 구웠나요? 이거 일반 불로 구운 거 아니죠?
전기 숫도.
봐봐.
전기로 숫도를 가열시켜가지고 구십 분에서 백 분 정도를.
그래, 봐봐. 맛이 다르다니까.
저도 몰랐는데.
아니, 맛이 달라요, 여러분들. 내가 먹었던 고기랑
이것도 솔직히 저는 몰랐거든요. <laughs>
예민해. 누룽지.
아, 근데 진짜 인호 형이 너무 옆에서 너무 맛있게 잘 드세요. 보고 있으면은 말 걸기가 좀 그래. 어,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laughs> 너무 진짜 진지하게 맛있게 먹으시니까.
아니, 신기해.
예, 아, 진짜로. 아, 궁금하면은 구도로로 오세요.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가 먹었던 전기는 제일 맛있어.
아,
진짜, 진짜 근데.
진짜 형이 항상 이제 좀 진실된 사람이긴 하지만, 아, 오늘 좀 찐이에요. 오늘은 정말 찐이에요. 계속 먹고 있어요, 혼자. 아, 저는 이제 맥주 먹다 보니까 좀 살짝 배부른데, 아, 강남에 없어요.
내가 강남에 있냐, 구도로? 없어?
아, 조만간이지 않나.
승배야, 형이 진짜 많이 먹었잖아. 소화시킬 겸 서빙 좀 할까?
아, 형, 한번 이거 다, 다시 하죠, 형님. 타기가 간다. 선수이자.
어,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팔 번 테이블 살얼음 맥주 오백 씨씨.
이렇게 나가면은 바로 이제 가게 폐업.
죄송합니다.
예.
아니, 어떻게 반반이 딱 이렇게 나눠줬죠?
대한민국에서 오백을 제일 잘 따르는 남자입니다.
아, 맞아요?
오! 와!
인정. 옛날 솜씨 한번 해볼게.
맥주 한 병을요, 형님?
뭐 주문하신 병맥주 나왔습니다. 후레쉬 시키셨다고요? 여기 아닌데? 자, 아, 죄송합니다. 이거 그냥 드실래요? 제가 서비스로 드릴게요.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서비스 망쳐도.
서비스, 서비스. 하나, 둘, 셋. 야, 오늘 컨디션이 안 좋네. 하나, 둘, 셋.
와.
백맥주 삼백 씨씨.
생맥주가 삼백 씨씨였어요? 오, 좋다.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나요?
아, 형 해야지. 어, 형, 아, 저 형, 형, 형? 형? 형. 형. 아, 이거는 좀.
아니 왜 자객이 왔죠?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먹겠습니다.
아,
예. 대표님이 해주세요.
맥주 같이 따르기 대회 일 위 했던 거. 형, 이거 일 위 한 작품이에요. 맥주 같이 따르기 대회 일 위. 어, 이게, 어, 예.
아, 이거지.
삼백의 정석.
이야, 주문하신 생맥 삼백 씨씨 나왔습니다.
아, 그치.
맛있게 드세요.
바로 시켜. <laughs>
주문하신 맥주 나왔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서빙은 여기까지. 소화 다 됐네. 대표님이 보실 때 저의 서빙 실력 어땠나요?
이거 말해도 되나요?
예.
최저시급입니다.
어? 네. 네, 제가 들어드릴까요? 요정 같아요. 요정. 그런 말 많이 듣죠?
아, 근데 진짜 요정같이 생겼다. 와, 근데 가까이서 찍어야겠다, 이분은.
음.
뭐 하시는 분이에요?
저 지금 피팅 모델하고 있어요.
어, 허리가 한 십구 인치 되나요?
안 재봐서 잘 모르겠어요.
제가 재드릴까요? 농담입니다. 예, 농담이고. 아, 원래 인천에 사시는 거예요?
네. 네. 스토리 봤는데 부평 오신다 그래가지고 바로 달려왔어요.
음, 아, 진짜? 진짜 미인이시다. 노제 닮았어, 노제.
아니요. 안 돼요. 아, 저 진짜 안 돼요.
아, 뻥이에요.
욕 먹어요.
아, 아, 농담이고 진짜 노제 느낌 있어. 약간 코가 예술이야, 옆모습이. 요정 같아, 실제로 보면. 오늘 인천에서 본 분 중에 제일 이쁘다. 가기 전에 한 번 더 인사 한번 해요.
고생하신 우리 형님을 위해서 젤라또 아이스크림 시원하게.
아이고, 또 이렇게 센스 좋은 사장님이 계셨나. 구도로 부평점 대표님이시고요, 여러분들.
예, 안녕하세요. 제가 진짜 인호 형님 엄청 진짜 찐팬이에요. 작년에 인호 형님 인스타에다가 댓글을 남겼을 거예요. 구도로 통닭 열심히 해가지고 꼭 홍보 모델로 쓰겠다.
어, 그래요?
제가 오늘 소원 성취했습니다, 형님.
어, 나 못 봤어. 아, 진짜로?
아니, 지금 이제 부산 서면, 강원도, 속초, 서울 방이동 이렇게 새로 오픈 예정이고요.
아, 생긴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어, 강남에는 아직은.
너무 비싸요.
<laughs> 어, 솔직하시다.
아,
근데 멋있다. 자기 뭐 꿈을 이뤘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되게 겸손하시고, 그리고 야, 진짜 성공하시겠네.
그쵸. 아,
우리 인호 형님 백만까지 가자!
구도로 통닭 오십 개 지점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백 개.
오케이, 백 개, 백 개.
백 개의 인호 형님 백만.
오케이, 좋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감사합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가볼게요, 여러분.
구도로 통닭 여러분들, 농담하는 게 아니라 안주 퀄리티가 진짜 예술입니다, 여러분들. 먹어보시는 걸 추천드릴 정도로 너무 맛있고, 그리고 여기 잘 될 것 같아. 그리고 그 느낌이 더 크게 번창하지 않을까.
아, 그쵸.
김인호가 추천합니다, 여러분들. 구도로 통닭 화이팅.
화이팅.
축구야, 포토그레이 해명해.
아, 근데 뭐 해명할 게 없어. 그 뭐지?
아, 일단 운전해, 일단 해. 어, 그래 그래. 어, 사고 나지 말고 운전해.